자, 23번입니다. 자, 중복순열이죠. 3의 제곱이고요. 그 다음에 3 더하기 2 빼기 1에다가 2 이렇게 해주시면 되죠. 9고요. 그러면 4C2니까 6이죠. 그래서 15가 되겠습니다. 5번이죠. 자, 이항정리죠. 일반항 써봅시다. 일반항 쓰면 5C 아래에 2x의 r제곱 a의 5-r제곱. 자, 계수를 앞으로 빼시면 되죠. 그래서 2의 r제곱 a의 5-r제곱 x의 r제곱. 자, x 세제곱의 계수가 160이라 그랬으니까 r에다가 3 대입하시면 되겠죠. 5c3에 2의 세제곱 a의 제곱. 그래서 이것이 160. 자, 그럼 12죠, 8이죠, a제곱이 160이니까 0 지워지고 a제곱은 2가 되겠네요. 일단 이렇게 두고 x의 계수를 찾으라 그랬으니까 이번에는 r에다가 1 대입하시면 되겠죠. 요게 x의 계수. 자, 그러면은 얘는 5고 2고 a 제곱은 제곱하면 되죠. 그래서 40이 되겠습니다. 자, 25번. 자, 1하고 2 두 개, 4가 3개인데 일렬로 나열해서 만든 6자리 자연수 중 자, 짝수를 구하시오라고 얘기하고 있으니까 자, 이렇게 해서요. 6자리 써놓고요. 짝수니까 1의 자리가 2거나 얼마면 돼요? 예, 4면 되겠죠. 얘네들 한번 줄 세워봅시다. 자, 줄 세우게 되면은 지금 얼마 남았어요? 여기는 남은 애들만 써보면 1하고 2 하나, 4가 3개. 그래서 5팩토리얼을 얼마로 4 3개니까 3팩토리얼로 나눈 거 계산 바로 할게요. 20이고요. 자, 앞에는 얼마 남았어요? 1 하나, 2 2개, 4 2개죠. 그래서 5팩토리얼에 2팩토리얼, 2팩토리얼 될 거니까 30. 그래서 답은 50입니다. 자, 이렇게 풀어도 되고요. 짝수 경우가 2개니까 거꾸로 풀어서 홀수인 경우 빼도 되겠죠. 이렇게 하고요. 자, 남는 거 다시 한번 써볼까요? 2, 2, 4, 4, 4가 되고요. 그럼 여기 가지수는 5팩토리얼에 2팩토리얼, 3팩토리얼 되겠죠. 자, 그러면은 얘네들 약분하니까 이렇게 되면 5하고 4하고 3 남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되면 2니까 10가지네요. 자, 그럼 전체가 몇 가지냐면 6팩토리얼에서 2팩토리얼, 3팩토리얼인데 여기서 10개 딱 빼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한 번 더 지워보면 이렇게 지우니까 5, 4, 3, 2, 1이 되고 이렇게 지우니까 60이죠. 그래서 이렇게 빼니까 50해서 답은 똑같이 50 나옵니다. 그래서 풀이 1번과 풀이 2번 보여드렸어요.
자, 26번이에요. 음이 아닌 정수가 됐네요. 부등식이고. 자, 방정식 나오면서 음이 아닌 정수 나오고. 이건 중복조합이죠. 자, 그래서 풀이 1번은요. 이렇게 될 것 같아요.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될 수 있는 값이 1일 때, 그 다음에 2일 때, 3일 때 구하시면 됩니다. 그럼 얘는 3h1이고요. 여기는 3h2고요. 여기는 3h3 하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여기는 3c1이고 4c2죠. 그 다음에 5c3이죠. 그럼 얘는 3이고 6이고 10이 되니까 답은 19가 되겠습니다. 요게 풀이 1번인데요. 자, 풀이 2번 수업 시간에 잠깐 다뤄줬던 걸로 한번 해볼게요. 문자를 하나 도입하는 거거든요. 지금 보시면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3보다 작거나 같은 거니까 요거를 문자를 하나 더 주면서 3 등호로 바꿔버리자, 이렇게 한 거고, 그럼 요거 4h3 하시면 되죠. 자, 근데 이제 좌변이 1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써있기 때문에 얘네들이 0, 0, 0인 건 안 돼요. 지금 이런 케이스는 1보다 크거나 같은 게 안 되기 때문에 요거 하나 빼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하시면 6C3이죠. 그래서 6, 5, 4, 9, 3, 2, 1인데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돼서 답은 19 똑같이 나오죠. 예, 이렇게 푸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 27번이에요. 자, 세 학생이 있고요. 6명이 있는데 원형으로 앉는데요. 자, 근데 A, B는 이웃한대요. 자, A, B 이웃하니까 A, B 묶으시면 되죠. 자, A 있고 B 이렇게 있다고 칩시다. 그리고 C는 A와 이웃하거나 나왔죠. 거나니까 또는이에요. 그죠? 그래서 A하고 이웃하거나 B하고 이웃하면 된다. 그러면 C는 이쪽에 있을 수 있겠네요. 그래서 이웃하는 거니까 이렇게 묶어버립시다. 자, 그럼 하나, 둘, 세 명 나머지 있을 거고 전체 4명이 원순열로 앉는 거랑 똑같죠. 그래서 4 factorial 4로 나눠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되는 케이스가 있는 반면에 누가 있을 수 있어요? 그쵸? A가 있고 B가 있는데 여기에 C가 오는 경우 있을 수 있죠. 이렇게 오는 경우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3명 똑같죠? 그래서 곱하기 2만 딱 해주시면 되겠네요. 자, 근데 이렇게 되면 지금 A 앉고 B 앉은 거잖아요. 지금 A 앉고 B 앉은 거니까 A, B가 자리를 바꾸는 경우도 있을 수 있겠죠. 어떻게? 이렇게 위의 경우랑 똑같은데 이렇게 돼 있고 C가 이번에 이렇게 있는 경우, 그 다음에 똑같은데 B, A 있고 이번엔 A 쪽으로 C가 있는 경우, 이렇게 다 똑같겠죠. 그래서 똑같은 경우가 또 나오네요. 곱하기 2 해주시면 되고 그러면 24가 되겠습니다. 자, 28번이야. 자, 28번은 1, 2, 3, 4, 5, 6이 있고 F1보다 F6이 크답니다. 그리고 나 조건 보니까 다른 건 모르겠는데 n이 1하고 2일 때만 된다. 그랬으니까 1하고 2를 넣읍시다. 자, 1을 넣게 되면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2를 넣게 되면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등호 들어갔으니까 중복조합이죠. 예, 그래서 여기는 지금 1, 2 중에서 넣어야 되니까 2A 3이 될 거고요. 그래서 요거 4가 되고, 그 다음에 밑에는 6보다 작은 거니까 몇 개 중에서 5개 중에서 3개 선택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요것은 35가 됩니다. 근데 가조건을 아직 배려를 안 했기 때문에 가조건을 만족해야 되거든요. 이렇게 돼버리면 어떤 일이 발생할 수 있냐면 우리가 구한 요 두 가지 케이스. 자, 35 곱하기 4인 여기에 어떤 애들이 들어가 있냐면 F1이 6보다 작은 것도 있지만 F1보다 F6이 더 작은 것도 있을 수 있거든요. 그죠? 그 다음에 F1하고 F6이 같을 수도 있어요. 그죠? 그럼 우리는 첫 번째 케이스만 필요하지 나머지 두 번째, 세 번째는 필요가 없잖아요. 얘네들. 그래서 얘네들을 빼줘 버립시다. 그래서 F1하고 F6 중에서 F1이 더 크거나 같은 거 이거를 빼자 이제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얘가요, 부등식이 이쁘게 정리가 돼요. F1하고 F6이 쭉 이어지잖아요. 그러면 F4, F5, 그 다음에 F6, 그 다음에 F1 이렇게 정리가 돼요. 그래서 요거가 되고 이게 다 3보다 작아야 되겠죠. 그래서 얘네들은 2H6이 되겠습니다. 그게 7이고요. 따라서 35 곱하기 4에서 7 빼시면 되고 요게 133이 되겠습니다. 자, 29번이에요. 자, 그림과 같이 8개가 나열되어 있는데 8개 사물함 중에서 2개를 2명의 학생한테 각각 배정을 하고 2개를 비품함으로 4개를 도서함으로 이렇게 한대요. 그러니까 2개는 비품함으로 쓰고 4개는 도서함으로 쓴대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 아닙니까? 학생은 다를 거니까 학생 1 주고 학생 2 주고, 그죠? 그 다음에 비품함, 비품함 이렇게 주고 나머지 안 쓴 애들을 도서함으로 쓴다니까 도서함, 이런 이렇게 배열한다는 얘기잖아요. 비품함하고 도서함끼리는 구분하지 않는데요. 그러니까 비품함 두 개 똑같은 거고 얘네 두 개 니네 그냥 똑같은 거고 그 다음에 너네 똑같은 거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거든요. 아, 그렇게 되면은 얘네들 이제 뭐 신경 쓸 필요 없죠. 자, 그러면은 일단은 학생 둘 줄 거 고릅시다. 8P 됐죠? 그럼 학생 둘 잡았어요. 이렇게 자리. 자, 그 다음에 비품함 주면 되죠. 그럼 6개 중에서 비품함을 2개를 선택하면 되는데 어떻게 해요? 순서 상관 있어요? 없어요? 없죠. 왜? 구분 안 한다면서요. 그러니까 학생 1과 학생 2는 구분을 하니까 주는 순서에 따라서 달라질 것이고 비품함은 구분이 없으니까 그냥 두 개만 선택하면 되겠죠. 나머지 4개는 자동으로 도서. 끝났죠. 자, 그래서 8 곱하기 7이고 그 다음에 6 곱하기 5에 2로 나눈 거죠. 이렇게 되니까 자, 요거 계산하시면 840이 나오겠습니다. 자, 근데 원래 의도는, 출제 의도는 사실 이거는 아니에요. 지금 이렇게 돼버리면 이제 1학년 때 배웠던 순열조합으로 그냥 끝내버렸는데 원래 이건 아니고요. 출제 의도는 이거였습니다. 전체가 8팩토리얼이었으니까 전체를 8팩토리얼로 보내버리고요. 뭘 보내? 나열해야지. 그지? <laughs> 나열해버리고 학생 1과 학생 2는 서로 다르잖아요. 근데 비품함 두 개는 똑같으니까 2팩으로 나눠주고 그 다음에 도서함 4개 똑같으니까 4팩으로 나눠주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무슨 말이에요? 예, 같은 것이 있는 순열로 풀자. 이 얘기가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되니까 요게 출제 의도였어요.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지금 요것도 840이 나오는구나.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음 30번이에요. 자, 1, 2, 3, 4가 있는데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데 x에서 x로 갑니다. 자, 모든 원소에 대해서 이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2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대요. 함수값 두 개를 비교했을 때 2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대요. 근데 지금 x의 집합을 보시면 1, 2, 3, 4거든요. 그러면은 지금 1하고 2 상관없죠? 만약에 이제 자, 이제 땅콩을 그려놓고 잠깐 생각해 보면 1하고 2 비교하면 차이 1이죠? 차이 또 1이죠? 차이 1이죠? 그 다음에 이렇게 해봤자 2죠? 그 다음에 이렇게 해봤자 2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3이죠. 이것만 싫은 거예요. 이것만. 아, 그러니까 치역을 잡았을 때 1하고 4가 같이 있으면 안 되는 거지. 예, 요게 싫은 겁니다. 자, 그러면 우선은 1하고 4만 같이 안 있으면 되니까 1하고 2하고 3이 있을 때 먼저 한번 깨볼게요. 자, 그러면 1, 2, 3, 4가 있고 1, 2, 3이 있는 거니까 결국 1이 갈 수 있는 거 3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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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가지 이렇게 될 거고, 자, 그 다음은 2, 3, 4 가능하죠. 이렇게 있으면 되니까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3가지, 3가지, 3가지 이렇게 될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보시면 3의 4제곱 안에 뭐가 들어가 있냐면 2하고 3이 화살표를 다 받는 게 들어가 있거든요. 지금 이런 식으로. 그죠? 근데 이제 두 번째 케이스에서도 보시면 여기서도 2하고 3으로 다 들어가 있는 게 있어요. 이런 거. 그럼 어때요? 두 상황 똑같죠? 그렇기 때문에 그거 하나를 빼주셔야 되겠네요. 그래서 2하고 3으로만 간 거를 한 세트 빼주자. 이렇게 되는 거고, 그럼 이렇게 되고 2, 3이 되는 거니까 2의 4제곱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요거 빼서 계산하시면 146이 되는 거고, 자, 이렇게 해서 치역의 원소를 잡았을 때 3 이상의 차이가 나는 건 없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지금 생각하는 게 조금 어려웠을 수 있으니까 복습 한번 차분히 해보세요.